5장에는 위기 상황을 나타내 보여주는 이름이 등장을 해요. 위기 상황을 나타내 보여주는 이름. 자, 그 이름이 뭐냐? 에녹이에요. 여러분들은 지금 노아라고 생각했겠지만 노아도 맞습니다. 하지만 에녹을 먼저 짚고 넘어가야 돼요. 자, 에녹이라고 하면 늘 신앙이 좋았었던 사람으로 생각하게 마련이죠. 저도 처음엔 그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자세히 보고 연구를 하시면 이게 뭔가 좀 특이한 점이 나옵니다. 그게 뭐냐? 에녹이 몇 년을 하나님과 동행했다고 나옵니까? 300년, 그죠? 몇 세를 살았어요? 365년. 그럼 언제부터 동행한 거예요? 65세 이후로 하나님과 동행하였더라. 그 전에는 뭔가 불안정한 상황이었다라는 것이 짐작할 수가 있게 되죠. 왜 그러냐면 이 아담의 형상의 계보가 쫙 내려오면서 끊임없이 세속화의 유혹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 믿음을 지켰었던 사람들의 이름만 기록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 에노스가 몇 세를 살다가 자녀를 놓고 죽었더라 이렇게 나와요. 자녀들이 더 있어요. 근데 계속 한 사람만 탁탁탁 기록되죠. 그 시대에 이 한 사람만 믿음의 사람이라는 것이 계속 이어지고 내려오고 있다가 나머지는 계속 세속화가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여러 유혹들이 찾아오고 비록 하나님의 아들들의 계보일지라도 은혜 울타리 가운데 있을지라도 교회 안에 있을지라도 끊임없이 세속화가 진행되고 있어서 한 사람씩 계속 이름이 나오는데 항상 그런 건 아니에요. 누가 누구를 낳았고 형제는 누구였더라 하면서 셈, 함, 야벳 이름 다 나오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왜 굳이 한 사람이냐? 그 정도로 믿음의 사람들이 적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짐작할 수가 있어요. 그러다가 에녹 시대에 딱 왔을 때 에녹의 신앙이 확 흔들려 버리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래서 65세 때까지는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다가 65세 때 그때부터 하나님과 동행했다라는 것을 짐작하게 돼요. 어떻게? 아들을 낳았는데 이름을 므두셀라라고 짓습니다. 자, 므두셀라 이름이 독특해요. 그 이름은 창을 던지는 자인데요. 직역을 하면 창을 던지는 자. 창을 언제 던지느냐? 전쟁에서 마지막 종말을 할 때 탁 던져가지고 끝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므두셀라라고 할 때는 종말이 임한다, 심판이 임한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창 던지는 자, 종말을 가져오는 자라는 계시를 받고 이름을 짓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므두셀라가 죽던 때에 노아 600세에 홍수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므두셀라가 죽으면 심판이 임한다라는 것을 그는 알고 언제 죽는지는 모르죠. 그래서 아들 이름을 므두셀라라고 짓습니다. 그러면서 야, 내가 여호와 앞에 심판받을 존재이구나를 깨닫고 원복음을 회복했다라고 해석하는 것이 일관된 해석으로 보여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300년을 복음으로 회복되어서 하나님과 동행하게 됩니다. 자, 이런 사람 하나님께서 받아주셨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는 것이죠.
그래서 다른 믿음의 조상들은 이름과 몇 년 몇 년을 살았더라 이렇게 연수만 기록이 되어 있는데 에녹은 특별한 설명이 추가되어 있는 거예요. 에녹의 전환점이 있었기 때문에. 에녹 때 이러한 위기와 회복이 있었음을 보여주시고 결국 노아 때 가서는 다 타락해서 세속화가 되었다. 므두셀라가 거의 죽기 전까지 세속화가 극심해졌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므두셀라가 죽는 날, 노아 600세 된 날 대홍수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